마태복음 26장 39절 <clears throat> 찾아서 쓰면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 옛날에 가나안 땅에 어느 족장이 있었어요. 이 족장은 먼 타국에 가서 이 양들의 털을 팔아서 이제 장사를 하고 그 하인과 같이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다가 그만 사막에 이 독벌레에 물려서 아이고 이제 죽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자기 그 집에, 고향 집에 있는 아들에게 유언장을 썼습니다. 유언장을 써서 하인에게 주면서 말을 했어요. 그 하인이 이제 이 모든 그 재물을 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라도 하인이 이 재물을 가지고 도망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하인에게 유언을 했습니다. 내가 이 재물을 다 너에게 줄 테니 너는 내가 쓴 이 유언장을 꼭 내 아들에게 전달해 주기를 바란다. 그리고 죽었어요. 그래서 이 하인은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물론 주인이 돌아가신 것은, 상전이 돌아가신 것은 안 좋은 일이지만은, 그러나 또 덕분에 그 주인의 그 장사해가지고 버렸던 모든 재물들을 자기가 차지할 수 있는 주인이 그렇게 허락해 주신 것을 너무나 고맙게 생각하고, 이야 다행이다 생각하고 이제 그 모든 재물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가고 그 아들에게 아버지의 유언장을 이렇게 주었어요. 그래서 그 아들이 이제 공인되어져 있는 재판관 앞에 가서 아버지의 유언장을 이렇게 오픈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거기에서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느냐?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지금 내가 보낸 이 종은 너의 종이 되리라. 그러니 너가 이 종을 가져라.
이런 유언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종의 제도가 있었고 주인이 자유를 허락하지 않으면 자유로워질 수가 없고 종의 것은 다 주인의 것이 되니까 그 유언장에 보니까 이 유언장을 가져온 종을 너에게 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종은 좋다가 말았죠. 왜냐? 이 종은 주인의 종이거든. 그래서 그 아들의 종이 되어서 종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그 아들의 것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얼마나 지혜로운지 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한 가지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 있어요. 예, 그것이 무엇일까? 예, 혹시 뭐 생각나는 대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한 가지가 있어요. 그곳에 다 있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장로님? 예, 권사님, 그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예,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경책입니다. 성경책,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예, 정말 이 말씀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예. 미국의 어느 목사님이 설교를 하기 전에 패스보드를 끄집어내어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했습니다. 지갑에서 20불짜리 상품권을 딱 끄집어내놓고, 자, 이거는 진짜 상품권입니다. 원하시는 분 가져가세요 하고 강대상 앞에다 놨어요. 그래서 원하시면 누구든지 나와서 가져가시라고. 제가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러니까 침묵이 쫙 흐르고 아무도 안 가요. 아무도 안 가요. 그런데 어떤 아이가 목사님 제가 가져가도 되겠습니까? 그래. 애가 나와서 20불짜리 진짜 상품권을 딱 가져갔습니다. 그래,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세 가지를 배울 수가 있다. 첫째, 목사의 말을 100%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 이 말씀에 의해서 주어진 상품권은 진짜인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나와서 가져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정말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말씀은 진짜 말씀인 거예요. 진짜 보물인 거예요. 진짜 생명인 거예요. 그러나 아무도 목사님을 못 믿어서 <laughs> 또 뭐 장난치나 싶어서 안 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은 우리가 아무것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줄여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또 무엇일까? 요한복음 1장 1절에 있는 대로, 예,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요, 말씀의 육신을 입으신 분이 곧 예수님이시요, 예수님이 말씀의 육신을 입고 빛으로 이 세상에 왔는데 어둠이 빛을 알지 못하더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 말씀이 곧 예수님이시다. 예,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 그래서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 했어요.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말씀을 택해야 되고, 말씀이 곧 예수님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교회가 우뚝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을 가지면은 다 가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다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큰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 있었어요. 어느 왕이었습니까? 아하수에로 왕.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가 많이 있었죠. 와스디도 있었고 에스더도 있었고 그 외에도 뭐 왕후가 많았고 왕후가 서로 되려고 했어요. 어느 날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런 말을 했어요. 여러 왕후들이여, 당신들이 이제 나에게 한 가지만 말하시오. 그러면 나는 이 나라 왕으로서 당신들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왕후들이 다 같이 땅을 주십시오. 또는 궁전을 주시고 하인을 주십시오. 또는 금은이나 보석이나 사파이어를 주십시오. 그 말을 했어요. 그런데 진짜 지혜로운 왕후가 있었어요. 그 왕후가 누구냐? 바로 에스더였어요. 에스더는 뭐라고 말했을까요?
예? 에스더는 뭐라고 말했겠는가? 내가 나라의 절반에도 너에게 주겠다고 했을 때 에스더는 그 왕에게 뭐라고 했을까요? 금과 은을 요구했나요? 아니면 땅을 원했나요? 무엇을 원했습니까? 에스더는 나는 왕이여 당신 한 분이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왕이 에스더의 감동을 먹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왕이 있으니까 에스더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예, 나라의 문제, 민족의 문제, 운명의 문제, 모든 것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한 분이면 다 되는 것입니다. 자질구레한 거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속에 다 있는 것입니다. 예. 아버지에게 모든 것이 있잖아요. 아이들이 아버지 속 사정, 주머니 사정도 모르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버지는 힘들어도 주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있듯이 예수님에게 다 있는 거예요. 이 에스더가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왕이여, 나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왕 한 분이면 됩니다. 그러니 왕이 얼마나 감동을 먹었겠어요. 그런 에스더가 슬피 우니까 왜 우느냐고, 나에게 말을 하라고. 왕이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아니, 내가 어떻게 당신을 죽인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큰일 날 소리야. 조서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거를 누가 했는데? 바로 저자입니다. 저자가 누굽니까? 사탄의 자식 하만이었다. 할렐루야. 그러니 그 사탄이 짱대에 달렸어요. 자기가 죽이고자 한 자는 살아나고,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사탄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오직 선택은 예수 그리스도다 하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이 읽으신 우리 성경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자, 마태복음 1장 1절에 무엇이라고 나와 있느냐? 이런 말이 있어요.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옛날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어떤 세계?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예수 그리스도 세계에 아브라함 나오고 다윗만 나왔을까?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입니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지만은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한 나머지 하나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나는 이 좋은 궁전에 있는데 우리 아버지의 집은 저 천막에 있다. 그래서 내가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그 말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은 NO! 안 돼! 하나님 왜 안 됩니까? 다윗은 피를 많이 흘려서 안 되고 그 아들 때에 가서 내 집을 지으리라. 그래서 나단 선지자가 그 말씀을 듣고 다윗에게 말을 했어요. 왕이여, 하나님이 허락지 않습니다. 당신은 피를 많이 전쟁에서 흘렸기 때문에 당신의 아들에게서 성전을 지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이 다윗이 바로 그 자리에서 순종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는 마음은 원이로되 하나님이 그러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다윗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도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자들의 세계가 열렸다는 것이 신약의 세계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오늘 이 신약의 주인공으로 이 자리에 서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종종 우리의 감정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때가 많습니다. 내 감정이 기분이 나쁘거나 슬프거나 우울하거나 또 내 생각이 이러한 생각이 있는데 그 생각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이러면 내 감정이 벌써 내 속에서 상해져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감정이 있었어요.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 39절 앞에 뭐라고 했느냐? 마가복음 26장 37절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예, 이런 말이 있었어요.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그러니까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이 고민도 하는 거예요. 우리처럼 똑같이 슬퍼하는 거예요. 우리처럼 똑같이 감정의 기복이 있는 거예요. 다 있습니다. 왜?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왔기 때문에 배가 고프면 먹어야 되고, 맞으면 아프고, 또 나사로의 죽은 것을 보고 마르다가 우니까 같이 우시고, 또 처근히 여기시고, 감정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음이 고민되고 슬퍼하셨습니다. 그래서 슬픈 나머지, 마음이 고민된 나머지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 감정이 그만큼 괴롭다는 것이죠. 내 마음이 이만큼 감정적으로 괴로워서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있으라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나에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래 예수님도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렇지만은 종국에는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신약의 세계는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는 세계가 열린 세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왜 우리가 직분을 가졌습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종이 되기 위해서. 할렐루야. 놀라운 이 은혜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었습니다. 죽었지만은, 희생했지만은, 헌신했지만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를 살리셨습니다. 놀라운 영광의 축복으로 하나님이 그를 살리시고 하늘의 우편에 앉혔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요한복음 1장 12절에 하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그 이름을 인하여 주신 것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주셨으니 믿는 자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어렵지요?
고민스럽고 감정적으로도 괴롭고, 그러나 내 뜻을 내려놔야 됩니다. 예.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 할 때에 우리 주변에 있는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래 할 때에 그 반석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이 장차 영광 받으시고 마지막 때에 여러분들은 들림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아버지 앞에 나가서 담대히 부르짖을 때 우리 아버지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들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내 감정, 내 기분, 내 생각, 나의 지식을 내려놓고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나를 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감정과 지식과 지혜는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렇게 나가는 믿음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오직 우리는 이와 같은 능력으로 이 세상에서 힘있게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자, 우리 그래서 한번 크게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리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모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할렐루야 아멘. 구주의 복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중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 아멘 믿습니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어린 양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여 부르짖고 예수 한 분이면 만족한 줄로 믿습니다. 그 속에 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면 모든 것을 얻습니다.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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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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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믿음이 없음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영안이 어두워진 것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안을 뜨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님, 나를 위하여 피 흘려주신 주님, 나를 위하여 하늘의 아들의 그 명예와 직책도 내려놓고 죄인의 몸으로 죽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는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맞으심으로 나는 평화를 누렸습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세상, 더러운 세상, 사탄이 있는 모든 세상을 맞이했지만 오직 주의 말씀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할 때 능력이 나타나고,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늘의 보화가 열리고, 말씀으로 순종할 때 천국이 나의 것이요, 말씀으로 순종할 때에 영생의 복이 나의 것인데, 영원한 하늘나라가 나의 것인데, 주여 세상의 것으로 인하여 실망하고 좌절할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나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주님의 뜻대로 믿지 못한 나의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을 가로